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설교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과 함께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다들 잘 강건하게 잘 지내시죠? 저희 교역자들도 날마다 기도하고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걱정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가 해결돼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정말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들 연애해 보셨죠? 연애해 보시면 알다시피 처음에 연애할 때는 사랑하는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또 무엇을 싫어하고 어떤 행동은 좋아하고 어떤 행동을 싫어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연애 기간이 길어지고 또 연애를 하면 할수록 이 사람이 어떤 것은 좋아하고 어떤 것은 싫어하고 어떤 행동은 좋아하고 어떤 행동은 싫어하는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 알기를 바라는 것이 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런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겠죠. 이처럼 우리가 사랑을 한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또 어떤 행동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알고 싶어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또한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또 내가 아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것도 정상입니다. 내가 아는 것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하고 싶어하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그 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장 많이 알았습니다. 어떤 사람도 나는 사도 바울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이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가장 아는 고자, 고상한 지식을 알려주고 싶은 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자신은, 자신이 아는 하나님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을 알기를 원했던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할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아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 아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 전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삼위 하나님의 역사, 하나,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계획을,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계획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성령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또 성령 하나님이 이를 보증하여 주신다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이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랑을 믿어서, 이 구원의 계획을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이 세 가지 마음을 사도 바울은 알기를 원했습니다. 이 알기를 바라는 사도, 사도 바울의 마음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며 하나님 백성이 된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아는 것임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알아야 될, 알아야 하는 첫 번째 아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소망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소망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영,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알아야 할 첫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부르심의 소망, 부르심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사명, 소명을 많이 생각합니다. 그 사명과 소명을 자신의 직업과 연관시켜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직장을 갖고 있느냐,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혹은 또 어떤 교회를 다니고 있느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질문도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는 질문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소망과 관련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거룩하기 위하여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부르신 소망은 거룩입니다. 어떤 것을 하느냐, 무엇을 하느냐, 어떤 직장을 다니냐, 돈을 많이 버느냐, 그것은 다음의 문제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서 죄인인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부르심의 기본은 거룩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목회자나 사업가나 운동선수가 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어떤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목회자나 사업가나 운동선수가 되든 그 자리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느냐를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부르심의 이유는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목회자를 하든지 직장인이 되든지 운동선수가 되든지 그것은 차후의 문제이고, 하나님이 가장 먼저 원하시는 것은 네가 그 자리에서 거룩하게 사느냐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혼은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을 이루기 위하여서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결혼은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는 것은 행복하기 위하여서 한다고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결혼은 거룩하기 위하여서, 거룩한 가정을 위하여서, 남녀가 결혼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하여서 결혼하는 것이다 라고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거룩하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우리만 그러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불러내셔서 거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시켜 주시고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시내산에 도착해서 십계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계명을 주시기 전에 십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모세에게 먼저 말하였습니다. 만약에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모세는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겠다고 말하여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게 됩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입니다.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하여서 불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 주셔서 거룩의 길로 인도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그 땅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 거룩의 길을 인도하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지금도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구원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거룩하게 거룩의 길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 길로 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 거룩은 구별됨을 뜻합니다. 거룩은 구별됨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도 운동선수가 될 수 있고 직장에서 일을 할 수가 있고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죄 짓는 것 빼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일을 하지만 구별된 사람으로서 일을 해야 합니다. 거룩하게 각자의 위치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 부르심의 삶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나 세상 사람들이나 똑같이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거룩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 거룩한 다른 구별된 삶을 우리는 보여줘야 합니다. 똑같이 이 사태를 생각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행동한다면 부르심의 소망인 거룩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힘드시고 많이 답답하시죠. 부르신 그 자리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으로 이 사태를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원망하며 세상 사람들은 비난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그 자리에서 성경책 읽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며 그 자리에서 가정예배 드리시는 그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내가 거룩한 모습으로 구별되게 이 사태를 바라보고 생각하고 행동해서 지금 내가 머문 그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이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천국을 예비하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천국을 예비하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 거룩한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을 우리는 성도라 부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란 성도들이 누리게 될 하나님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은 바로 천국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세상, 많은 세상 사람들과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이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똑같이 일을 하고 똑같이 힘들고 똑같이 어렵고 똑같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고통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 누구도 이 고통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끝이 다릅니다. 끝이 다릅니다. 우리는 가는 곳에 저들은 올 수 없습니다. 저들이 가는 곳에 우리는 갈 수 없습니다. 똑같은 시대에 똑같은 고통을 받고 있지만 정해진 끝은 이미 다릅니다. 성도들에게 정해, 예정된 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에게 정해진 끝은 무엇입니까? 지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그 예정된 축복을 받았습니다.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을, 천국의 소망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가능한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두셨습니다. 천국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의 고통을 견딜 수 있습니다. 천국이란 곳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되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정말 하기 싫어합니다. 각자 집에서 아이들이 공부 정말 하기 좋아하십니까? 그런 아이 있으면 빨리 공부시키길 바랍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이들은 공부를 정말 하기 싫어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기보다는 아이들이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목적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 어릴 때에는 어머니께서 이번에 네 성적 오르는 만큼 게임기 사줄게 라고 얘기를 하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게임기를 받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엄마가 네 이번에 성적에 오르면 비티에스 콘서트 보내줄게 이러면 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왜냐하면 게임기나 비티에스, 비에스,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콘서트가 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있기 때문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 목표가 한시적이지 않고 영원한 목표가 설정되어야지만이 아이들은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우리는 왜 해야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이렇게 고난 가운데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천국의 소망, 천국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갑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고통은 무섭지 않게 됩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고통, 이 땅의 아픔쯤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사랑하는 대구동성교회 성도님들, 천국의 소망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겪는 이 고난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으로 가는 길 중에 있는 고난, 고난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이 고난 잘 이겨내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기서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역사하심을 살펴보면 에네르게이아라는 단어로서 신약 성경에서 여덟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 에네르게이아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초인적인 힘에 대해서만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른 곳에 사용하고 있지 않고 하나님의 초인적인 힘에 대해서 기록할 때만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초월적인 역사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을 알기를 사도 바울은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초월적인 역사를 우리는 다 체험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한 사람은 아무도 이 땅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하나님뿐입니다. 예수님만이 사망을 이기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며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능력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큰 능, 큰 능력을 베푸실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죽음조차 이기시는 큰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충분히 이기고도 남을 힘이 있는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남은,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전능하십니다. 죽음조차 이기시는 분, 모든 죄악을 멸하시는 분, 모든 악을 물리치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는다면 지금 있는 고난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나는 이기지 못합니다. 나는 답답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가 큰 능력이 있기에, 그 우리 아버지를 내가 믿기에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소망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예비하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끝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큰 능력을 베푸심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아는 것은 모두 사람을 살리는 능력입니다.
세상이 아는 것, 정보는 힘이며 돈입니다. 나는 알고 있고 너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권력이 생기고 상하관계가 생기는 것이 세상입니다. 나는 알고 너는, 너는 모르기 때문에 돈을 써서라도 아는 것, 정보를 거래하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아는 것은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은 내가 아는 것으로 남에게 돈을 요구하고 권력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아는 것은 돈을 요구하고 권력을 유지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 우리가 아는 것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을 사람을 영생으로 이끄는 능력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아는 것은 영생을 얻게 합니다. 나는 살고 남을 죽이는 세상에 아는 것과 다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아는 것이며 그리스도인이 아는 것은 바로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십구 사태로 때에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사람을 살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